국민의 행복생활 파트너 KB국민카드. KB국민카드는 국민의 행복생활 파트너라는 슬로건 아래 금융과 비금융을 아우르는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. 항상 최상의 서비스를 위해 노력하는 KB국민카드가 무려 이 년 연속으로 그 노력을 인정받았습니다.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ESG평가 이 년 연속 AA등급 획득. 국내 대표 ESG 평가기관이죠. 서스틴베스트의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ESG 평가에서 KB국민카드가 작년에 이어 이 년 연속으로 AA등급을 받았습니다. KB국민카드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처음으로 평가 대상에 편입되었는데요. 총 칠 등급 중 최고 등급인 AA등급을 이 년 연속으로 획득하며 ESG 경영 우수기업임을 입증했습니다. ESG 평가는 환경, 사회, 지배구조 세 개 평가 부문을 총 열네 개 영역으로 세분화해서 진행되었는데요. 특히 KB국민카드는 환경혁신 활동, 고객관리, 주주의 권리, 정보의 투명성 확보 측면에서 노력을 인정받아 우수한 점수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. 이 년 연속 최고 등급 획득에 안주하지 않고 앞으로도 ESG 경영을 선도해 나갈 예정이니 지켜봐 주세요. 두 번째, NCSI 조사 이 년 연속 일 위 수상. NCSI 조사는 한국생산성본부와 미국 미시간 대학이 공동 개발한 대표적인 고객만족 측정 지표인데요. 이천이십이 년도 NCSI 조사에서 KB국민카드가 이 년 연속 신용카드 부문 일 위로 선정됐습니다. 고객의 빠른 불편 처리를 위한 신속민원 처리 제도, 모든 고객 접점의 서비스를 모니터링하는 소비자 보호 시스템, 임직원 대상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전달하는 고객의 소리, 고객에게 자문을 구하는 고객 패널단 운영 등 고객 가치를 최우선으로 하는 고객 만족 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온 결과라고 볼 수 있겠죠. 앞으로도 KB국민카드는 국민의 행복생활 파트너로서 끊임없이 노력할 테니 꼭 함께해 주세요. KB국민카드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고요. 저는 KB국민카드 사내 크리에이터 고기윤이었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